안녕하십니까. 제가 이 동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스캠랩에서 제기한 조국 교수의 버클리대 전문 박사 논문 표절 의혹에 대해서 조국 교수가 정말 말도 안 되는 궤변을 자꾸 늘어놓는 걸 보고 진짜 진심 욱하는 마음에 이 동영상들을 만들게 됐는데, 논문 표절이라는 주제 자체가 다소 지루할 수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재미있게 만들어 보려고 노력 많이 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Hi. 우선 간략하게 표절 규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첫째, 6단어 연속해서 동일하면 표절입니다. 둘째, 출처 표시 정확히 안 하면 표절입니다. 여기서 이 출처 표시라고 하는 것은 간략하게 예를 들어 설명하면 제가 간철수라는 사람의 요리학개론이라는 책에서 한 두 줄 정도를 이렇게 인용을 하려 할 때 인용을 정확하게 하려면 먼저 쌍따옴표 표시를 이렇게 붙여주고, 그리고 밑에 각주 표시로 간철수 저자, 요리학개론 저서, 그리고 페이지 줄수, 이렇게까지 표시를 정확히 해주는 걸 출처 표시라고 하는데, 출처 표시를 해주는 이유는 뭐냐? 바로 문장의 소유관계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쌍따옴표 표시를 한 문장은 내 문장이 아니라 간철수라는 사람의 문장이다 라고 하는 것을 독자들에게 명확히 알려주기 위한 상호간의 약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처 표시를 정확하게 안 하면 출처 표시를 정확히 안 하는 행위를 가지고 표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게 표절이 아니라 6단어가 연속해서 동일하면 표절이고, 출처 표시, 이 쌍따옴표 표시나 밑에 각주에 출처를 정확하게 표시를 안 해주는 행위 자체를 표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조국 교수는 이상한 궤변을 늘어놓습니다. 비전문가는 논문 표절 검증을 할 수 없다라는 내용의 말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네가 법률 전문가도 아니면서 법률 논문인 내 논문을 어떻게 표절 검증을 하냐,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럼 저는 <clears throat> 조국 교수에게 한번 묻겠습니다. 조국 교수 문대성 논문 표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비판 트윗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 갖고 와봤습니다. 조국 교수가 진중권의 그 트윗을 하나 갖고 온 건데, 보시게 되면 문대성 박사 논문을 김백수 박사 논문과 한 면씩 비교, 참고 문헌 빼고 72쪽 논문 중 9쪽, 전체의 12%를 따옴표 없이 출처도 명기하지 않은 오타까지 베꼈다 라는 트윗을 이제 조국 교수가 가져왔는데, 문대성의 논문은 스포츠학, 태권도학 이런 거에 관련된 주제의 논문인데 조국 교수가 스포츠학 전공입니까? 태권도학 전공입니까? 법률 전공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조국과 진중권, 특히 진중권은 미학 전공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문대성의 비전문가면서 어떻게 문대성의 논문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을 할 수가 있습니까? 공정과 유희선 여기 또 껴있네요. 안 끼는 데가 없습니다. 여기 진중권. 진중권이 본인의 그 오마이뉴스 리트머스라는 블로그에서 문대성의 그 논문 표절을 아주 그냥 신랄하게 비판을 했는데 여기 읽어보면 아주 가관입니다. 인용에는 정해진 형식이 있다. 즉 자신이 인용하는 글의 저자와 출처를 밝혀야 한다는 것이다. 여기 따옴표 없이 출처도 명기하지 않은 채 남의 글을 인용하는 것을 전문 용어로 표절이라 부른다. 제가 앞에서 설명한 거 그대로 여기서 리트머스라는 블로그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중권 전공 미학 아닙니까? 스포츠학이나 태권도학 아닙니다. 전공이. 그럼 비전문가인데 어떻게 이렇게 신랄하게 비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조목조목 여기 보면 논문 내용까지 다 아주 여기 싸 잡아서 이제 비판을 해놨는데 이거 모순이지 않습니까? 왜 자신들의 논문에는 전문가 비전문가 운운해야 하고 문대성같이 타인의 논문에 대해서는 표절 규정으로 비판을 하려 합니까? 이거 모순 아닙니까? 좀 더 간략하게 예를 들어서 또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있고 이제 저쪽에 이렇게 모르는 사람, 제가 전혀 처음 보는 사람 100명이 있습니다. 근데 이 100명 중에는 쌍둥이가 두 커플이 있는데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제가 이 100명을 전혀 모르지만 이 100명 중에 있는 쌍둥이 두 커플을 찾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무리 100명을 모르지만 얼굴 똑같은 사람 두 명, 두 명씩 찾아내면은 쌍둥이 두 커플 찾아낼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건 제가 100명이라는 사람들을 다 아무도 몰라도 얼굴이 똑같으면 쌍둥이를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논문 표절도 이거와 같은 맥락인데요. 아무리 그 관련 논문 주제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라도 글자가 똑같고 글자가 똑같은데 밑에 출처 표시가 제대로 안 돼 있고 쌍따옴표 표시가 제대로 안 돼 있으면 표절로 의심할 수 있고 의혹을 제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쉬운 걸 가지고 자신의 논문들에만 유독 전문가 비전문가 운운하고 있는 게 조국과 진중권입니다. 얼마 전에 무릎팍도사에서 나왔다가 이제 바로 논문 표절로 전 프로그램 하차한 이제 강사 김미경 님이 있는데, 김미경 님의 논문 주제는 남녀평등 의식에 기반을 둔 직장 내 성희롱 예방 교육의 효과성 분석 이란 주제인데, 여러분 김미경 강사의 논문 표절을 누가 잡았는지 아십니까? 조선일보 기자 양승식이라는 분입니다.
이분 기자이시고 사회부 기자이신데 이분이 김미경이 쓴 논문 주제, 남녀평등에 관한 성희롱 분석 이런 거에 대한 전공자일까요? 아닙니다. 진짜 말 그대로 표절 규정, 6단어 연속하면 동일해서, 아, 동일한, 아, 여섯 단어가 연속해서 동일하면 표절, 그리고 출처 표시가 제대로 안 돼 있으면 표절 이라는 규정을 가지고 김미경 강사의 논문 표절을 잡아낸 겁니다. 여기 전공 비전공이 왜 필요합니까? 그러니까 연구 주제와 같은 어떤 더 깊이 들어간 논문 표절을 잡을 땐 필요하겠지만 단순히 이제 외관상 글자가 똑같고 출처 표시가 되어 있지 않으면 표절이다라는 이 표절 규정으로 잡는 거에는 전문가 비전문가 운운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조국 교수가 자신의 논문에서 주로 많이 한 재인용 표절에 관해서 잠시 설명을 해볼 텐데요. 그래서 재인용 표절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인 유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저지르는 표절 중에 하나인데, 예를 들면 이제 외국에 나가서 이제 유학을 하고 있는데 논문을 써야 되는데 논문을 쓰려면 다른 수많은 논문들을 읽어봐야 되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영어로 된 논문을 읽어야 할 수도 있고 독일어로 된 논문을 읽어야 할 수도 있는데, 읽는 건 가능하지만, 그러니까 영어로 된 논문이나 독일어로 된 논문을 읽는 건 가능하지만 그 읽은 내용을 영어로 문장을 재구성해서 자신의 논문에 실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영작을 하는 문제인 거죠. 독어로 된 논문을 읽는 건 가능할지 모르지만 독어로 된 논문을 읽고 영어로 문장을 재정리해서 자신의 논문에 실는 것은 또 다른 실력의 문제입니다. 이게 너무 어렵고 또 시간도 촉박하고 읽어야 될 논문은 너무 많고 하니까 이 영어 논문을 읽고 정리해 놓은 다른 사람들이 이게 다른 사람들이 정리해 놓은 그 문장들만 그대로 자신의 논문에 싣고 출처만 이 영어 원문으로 해놔서 마치 자신이 이 영어 논문과 이 독어 논문 원문을 자기가 직접 읽은 것처럼 속이는 행위를 재인용 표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표절들을 조국 교수가 버클리 전문 박사 논문에서 많이 저질렀는데, 조국 교수의 말과 또 달리 조국 교수의 이제 서울법대 선배인 한인섭 교수님의 말에 따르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상에 제일 쉬운 게 표절 판단. 두 논문 갖다 놓고 같은 글자 노란 줄 치고 틀린 표기도 똑같이 옮겨 있는지 체크하고 노란 줄 분량이 얼마인지 확인하면 끝. 대학이 2개월 걸릴 일도 아니고 여당이 대학에 미룰 일도 아니고 야당도 여당에 미룰 일도 아니다. 라는 트윗을 했습니다. 재인용 표절 이렇게 잡는 겁니다. 두 논문 갖다 놓고 똑같은 문장 체크하고 그리고 출처 표시 돼 있나 안 돼 있나 확인하고 이게 답니다. 이걸 무슨 전문가 비전문가 운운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궁색한 변명이죠.
자, 우선 조국이 논문 표절을 한 사람들은 크게 보면 갤리건, 스테이커, 나둘리라는 사람, 그리고 레일리, 그리고 뭐 레오라는 사람, 그리고 브래들리. 또 제가 까먹었을지 모르는데 몇 명 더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정도 됩니다. 근데 한 갤리건이라는 사람과 스테이커라는 사람 두 개 예만 일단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갤리건이라는 사람의 논문을 표절했는데 뒤에 잠깐 자료를 자료를 제시할 텐데 일단 제가 도식화한 것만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벤담이라는 사람이 쓴 논문을 갤리건이라는 사람이 읽고 정리 요약해 놓은 이 문장을 조국이 그대로 베꼈는데 출처 표시를 벤담으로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본문 각주까지 그대로 베꼈는데 출처만 벤담으로 해놓는 거죠. 그러니까 벤담이라는 사람, 자신의 논문을 쓰기 위해서는 벤담이라는 사람의 논문을 읽고서는 그 내용을 자신의 논문에 실어야 되는데 그대로 실을 수 없고 이제 문장을 재정리해야 되니까 영작을, 소위 말해서 영작을 해야 되는데 그 할 실력이 안 되니까 갤리건이 미리 해놓은 문장들을 그대로 자신의 논문에 싣고 출처만 벤담으로 해놓는 거죠. 보시게 되면 뭐 6단어 연속하면 동일하면 표절이라고 했는데 이건 뭐 6단어가 아니라 기본이 열대 글자 연속해서 동일합니다. 보면 여기 죄다 벤담입니다. 벤담, 벤담, 벤담. 갤리건이라는 사람과 문장이 똑같은데 이렇게 문장들이 다 똑같은데 출처가 다 벤담이라는 거죠. 이 사람은 갤리건이라는 사람은 벤담이라는 사람의 논문을 읽고 자신의 논문에 이제 정리해서 실은 겁니다. 이렇게 글자로 영어로. 그리고 각주에다가 어떤 법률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벤담이라는 사람의 논문을 읽어야 되는데 읽었어도 여기다 각주에다 설명할 능력이 안 되니까 갤리건이 해놓은 문장을 각주에다가 그대로 베껴온 거죠. 그리고 출처는 벤담으로 해놓는 거죠. 그래서 방금 본 거는 재인용 표절의 가장 모범적인 사례. 그리고 각주 문장도 표절했다. 다음은 스테이커입니다. 이번 사례는 이제 미국의 판례집이 있습니다. 미국의 판례집을 이제 스테이커가 자신의 논문에 이제 가져오면서 자신이 미국 판례집을 읽고 이제 이러저러한 내용들을 이제 설명을 해서 정리를 해서 이제 자신의 논문에 인용을 해놨는데 조국이 그걸 자신의 논문에 그대로 베끼고 출처만 미국 판례집으로 해놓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법률적인 개념을 설명을 하려면은 미국 판례집을 읽어야 되는 경우가 생겼는데 미국 판례집을 읽긴 읽었으나 미국 판례집의 내용을 자신의 논문에 이제 제대로 실으려면 영어로 영작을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힘드니까 스테이커가 미리 해놓은 거를 그대로 갖고 와서 베끼고서는 출처만 미국 판례집으로 해놓은 경우입니다.
이거는 2008년 8월 30일 조국이 한 말인데 눈에 띄게 그대로 베끼는 표절은 많이 줄어든 반면 자신이 참고한 저작물을 숨긴 채 그곳에서 밝힌 여러 인용처를 그대로 갖다 붙여 마치 원전을 직접 찾아본 것처럼 교묘하게 눈속임하는 각주 절도 행위는 더 기승을 부리는 듯하다 라고 본인이 말한 건데, 본인이 이미 자신의 논문에 한 걸 가지고 2008년에 자신이 말을 한 겁니다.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스테이커라는 사람이 미국 판례집을 읽고 이제 이렇게 정리해놓은 문장을 각주에다가 그대로 베껴옵니다. 그리고 출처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미국 판례집으로 해놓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주절도 행위는 더 기승을 부리는 듯하다. 본인이 자기 버클리 전문박사 논문에 각주절도 행위를 해놓고선 이런 말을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스테이커가 이제 법원 그 판례, 미국 판례집을 읽고 해놓은 문장들을 여기다 이제 그대로 가져왔죠. 그리고선 출처는 여기 보면 미국 판례집으로 해놨죠. 자, 끝으로 이제 네 줄 요약을 해보겠는데, 6단어 연속하여 동일하고 출처 표시 정확하게 안 하면 표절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표절 판단이라고 서울법대 한인석 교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조국은 본인의 논문 표절에만 표절 판단이 정말 어려워지나 봅니다. 조국의 전문 박사 논문은 수많은 재인용 표절들로 얼룩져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